정말 평화로운 어촌마을입니다. 너무 이쁘죠? 남편이 사다 준 꽃입니다. 이야, 너무 이쁘다. 빠질라 그래?
<laughs> 그런 거야.
어우, 안 되는데? 꽃이. 잡채, 김치전, 사라다.
하면 해줘야지. 웬 당근을 이렇게 많이 넣었어.
맛있게 하세요.
예, 맛있어져라, 맛있어져라.
지금 준비하는 거예요. 나 이번에 단체로. 응.
음. 네.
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다니니 했어.
그
응. 인천배에서 하니 그래서 전화해서 알아. 들었어.
모래 이쪽에 홍기바타 모래 저쪽에 모래 있는데 거기에 지금
근데 어디 어느 쪽부터 먼저 캐?
물 백사십에 물 어딜 먼저 캐. 그냥 아무데나 붙여나물.
개떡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 개떡 맛있어요.
그냥 물 나는 대로 하는 거지 뭐.
아니 저쪽에 동생이가 빨리 나니까 걸로 가야지.
백사십?
물 조금 쓸 때는 뭐 아무 데가 어디서 이쪽에 가서 깨 물도 안 났는데.
동생이가 어딘지 알아요?
아니 아니.
잘 드셔? 그냥 가져가는 거지 뭐.
선생님.
거의 다 몰릴 것 같은데 아마. 동생이도?
음.
자주 없다 그래가지고 이거 뺏어다 먹어.
아니, 이왕이면 김치만
배불러. 졸려. 집 하나 줘야 되고.
이거 고무신발도 세게 있어.
주워요.
일단 놨다가 이제 하나 더
아유, 정말.
아니, 새 거야 이거.
새거면 여기다 던져놔.
여기다 놨다가
야, 아카시아 나무.
저는 이 정도면은 십 년을 싫어.
왜 이십 년은 아니고?
아, 이게 하나만 더 있으면 이제 신는다니까. 이 땔감 내가 많이 주워다 놨는데 많이 없어지는 것 같아.
아유,
예? 어떻게 된 거야?
아, 저거 자매님네 신, 신발 그런 것 같다.
아이, 종고에 거기다 놔둬요. 하나 이제 더 있어 밀릴 수도 있어.
아, 그래.
아니, 어디 밀렸겠지. 빨리 찾아야지.
아유, 진짜.